안녕하세요, 에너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너무 생얼로 인사드려서 죄송한데요. 제가 이 상태를 뭐할게 있어서 그래요. 음, 다름이 아니고, 제가 몸에 털이 없어요. 털이 없어가지고, 어, 남들 하는 뭐, 재모 이런 거잘안 했었는데, 한, 어, 어느날 동생이 이러더라고요. 누나, 여기 인중이 되게 거뭇거뭇해 보여. 근데 그거 아시잖아요. 아무 생각 없다가, 누가 그렇게 딱 지적했을 때 걸만 보면 여기만막 보이는 거야 인중만 그래서 제가 예전에 레이저 제모를 여기로 했어요 인중 제모를 어, 했는데 이제 마스크를 벗고 다니잖아 코로나가 좀 완화되면서 마스크를 벗고 다니니까 거울을 볼 때마다 이거 더 신경 쓰이는 거야 아, 그 진짜 그런가 아 이렇게 보니까 영상에서도 여기 난 여기밖에 안 보여 지금 그래서 여기가 진짜 요즘에 너무너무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집에서 손쉽게 가능한 셀프 왁싱을 할 겁니다 바로 UK 슈가 왁스로요. 이 제품이, 어, 보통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건중국산 저렴한 설탕 왁스래요. 하지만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비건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겠죠. 이 제품에는요, 여덟 가지 천연 재료가 들어가 있고요. 진정 성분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130g인데, 이 130g의 양이 어떻게 되냐. 전신 제모를세번이나할수 있는 양이에요 번이할수 있냐? 오, 양 진짜 많죠. 내가 전신 제모 할거 아니니까 인중만 할 거니까 엄청 오래 두고두고 쓸것 같아요. 그리고 아시면 아니, 여러분께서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화장도 잘못 하고 이렇게 눈썹 같은 거잘못 하고 완전 똥손이에요. 이런 저 같은 똥손도 손쉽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이 슈가 왁스랑. 스페츄라랑 천이 같이 들어있어요 뿐만 아니라 무술인 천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요것만 있으면 정말 누구나 손쉽게 어, 한 10분에서 20분 정도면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 샵에서 이렇게 왁싱 받으려고 해봐 한 시간 넘게 걸리지 거기다 돈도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저렴한 가격으로 어, 집에서 손쉽게 간단하게 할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이 제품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 보통 샵에 가면 은털 어, 방향으로 바른 다음에 털 반대 방향 이렇게 떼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육안으로는 대게 깔끔해 보이지만 털이 뻣피가 다 떨어진대요. 근데 이 제품은 털 반대 방향으로 바른 다음에 털 방향으로 텐션을 주어서 떼, 떼는 거예요. 어. 완전 간편하대요. 거기다가 이거 제품을 녹일 때도 그냥 노, 너무 쉬워요. 뚜껑 열고 실링 떼고 전자는 이제 5에서 10초만 돌리시면 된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말로 해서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많이가 제가 성공하잖아요. 여러분도 진짜 여러분 다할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다할수 있는 거예요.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 k 슈가왁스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 저도 너무 궁금해요. 우선은 얘를 전자렌지 에 한번 데워야 될것 같은데, 전자렌지 데우실 때는 뚜껑을 떼고, 이 위에 있는 실링을 벗겨내신 다음에, 전자렌지 5에서 10초만 돌리시면 된다고 합니다. 5에서 10초 돌리신 다음에, 위에는 굳을지 몰라도, 아래에는 녹았으니까, 스패출러, 여기 보, 보내주신 스패출러 있죠? 그걸로 잘 섞으신 다음에 하시면 돼요. 만약에 너무 뜨거우면은, 온도를 좀 이렇게 식힌 다음에 바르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생겼는데, 얘를 한번 전자레인지에 돌려올게요. 오! 여러분, 저는 인종을 할 거잖아요. 근데 인종을 보면은 털이 이 방향으로 나왔어요. 이 방향. 어, 이 방향으로 나왔으니까 이왁싱제를요 위로 이렇게 해서 바르면 될것 같아요. 어 한번 제가 발라보겠습니다. 아, 나도 처음이야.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한번 해봐야 될것 같아. 한번 발라볼게요. 이쪽 자그걸고 이렇게 눌러준 다 그러면 털을 자연한 방향으로 이렇게 쓰면 어, 아직 조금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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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지 엄마. 어, 뗐지, 응. 우와, 네. 된다. 저기다 해야 되 어, 알았어 알았어. 저거 저거 그쪽 저거 봐. 어, 여러분 이거 너무 신기하다. 촌을 네, 이렇게 큰게할 필요 없어. 응. 음. 이거를 적당량만 발라도 돼. 조금 만 발라도 돼. 음. 저는 인중이니까 조금만 발라서 요거를 이렇게 위로 바르고 이게 설탕이기 때문에 지우실 때는 그냥 뜨거운 물로 닦으시면 되거든요. 바른 다음에 이 동봉된 물수천이 있어요. 요걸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안고 응. 싶은데. 눌러준 다음에. 근데 아프지도 않고 자극도 없어. 여기 이제 털 방향으로. 어? 오, 떼어진 거야 그런 다음에 여기 텐션이 있거든요? 이게 아직 안 녹았어. 안 녹았어. 이렇게 해서. 음 응. 이게 너무 쉽다, 근데. 응. 와, 이거 너무 재밌다, 근데. 이렇 <laughs> 아, 이거 너무 재밌어. 그래서, 털 방향으로. 오우 여러분 오잘나죠이 남아있는 스패츄라 남아있는 이 물제 는은 따뜻한 물로 어, 씻으면 돼요 바로 제가 그럼 씻어갖고 올게요 아니 이거 너무 간편하다. 아 이거 광주님이 어제 영상을 좀 이렇게 영상을 좀더 프로페셔널하게 보이도록 좀 능숙한 상태에서 촬영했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아니 이런 게더 진짜 아니에요? 이거 너무 간편해요. 저같이 똥손도 그렇고 어 너무 편해. 이게 하는 방법만 하면 너무 쉽네. 지금 제 옆에서 엄마도 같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싹 깔끔하게 싹 뽑아졌어. 어, 싹작하셨어 그러네, 엄마도 깔끔하게 되셔야 됐네. 네. 이게 만약에 잔털이 좀 남아 있으면은 여기 보면 그추가 상품에 이게 쪽집게가 있어요 이렇게 이 쪽집게가 있는데 요 알코솜을 닦은 다음에 알코솜을 닦은 다음에 이 쪽집게를 뽑아내면 되는데 잔털이 하나도 안 남아있어 지금 저 너무 만족해요 너무 쉽고 이게 그리고 슈가잖아요 슈가인데 요스트칠러도어 따뜻한 물에 딱 닦으니까 바로 닦이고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요. 어, 뭐 만약에 팔이나 다리 같으신 분들은 이 슈가 왁스를 바른 다음에, 이렇게 슈가 왁스를 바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한번. 잘 하신 다음에 떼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인중이라서 그냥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추가 구성 한품을 파니까 이런 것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너무 간단하네. 너무 좋네. 자극이 전혀 없어. 저는 원래 샵 가면은 이런데 막신 해주면은 막 긴장하고 아, 아 그러는데 어, 그런 게 전혀 없이 깔끔하게 너무 잘 됐어. 지금 저 완전 만족해요. 어. 여기다가 이제 아무래도 왁싱을 했기 때문에, 음, 자극이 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수분크림 좀 얹어놓고 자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보니까 진짜 너무 간단해. 너무 간단해. 이 유키의 슈가 왁스는요, 굳기를 기다렸다가 하는 그런 왁스가 아니라, 이 모근에 이 왁스가 스며들게 한 다음에, 고런 다음에 빡! 바로 떼시면 되는 거예요. 오, 전혀 자극이 하나도 없어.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깔끔하게. 오, 너무너무 좋아. 올해 올 여름에는 집에서 브라질 마시크도 이걸로 하고 뭐 인중에 또또 나면은 요걸로 하면 될것 같아요. 보니까. 어, 왁싱을 한, 셀프 왁싱을 하신 다음에 3일에서 7일 후에 스크럽을 하시면 된대요. 그런 다음에 이게, 이게 잔털들이 나면은 쪽집게를 좀 이렇게 쭉쭉쭉 쭉뽑은 다음에 진정 로션을 계속 발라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아이고, 우리 고양이들. 어. <laughs> 집에서도 여러분 간편하게 할수 있으니까 저 이거 하는데 한 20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대만족입니다. 어. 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어, 진짜 대만족이야. 너무 재밌어. 동생들 다리 해줘야 될것같아